한국이 전 세계 유일하다고요? 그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여기 지금 전 세계는 한국으로 인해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이 펼쳐졌던 걸까요? 제 이름은 리처드 블레이크입니다. 영국 런던 출신으로 현재는 런던 정경대학에서 경제학 교수로 재직 중이며 그 중에서도 주로 신흥국의 발전 모델, 산업화 경로 그리고 국가 주도의 경제성장 전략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학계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기 전까진 다양한 이론과 사례들을 탐색하며 각국의 성공과 실패를 분류하는 데 시간을 쏟아부었고, 저는 오랫동안 서구 중심적 시각에서 경제 발전을 해석하는 데 익숙한 사람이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깊이 있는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은 제 연구에서 늘 주변부의 작은 국가 정도로만 다뤄졌고 더군다나 일본의 식민지였으며 1950년대 전쟁의 참화를 겪었던 분단국가라는 점에서 경제 발전의 본보기보다는 비극의 사례에 가깝게 인식되고 있었어요. 제가 재직 중이던 시절에 어느 학술 워크숍에서 아시아의 발전 가능성에 대한 세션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사회를 맡고 있었는데 세션 말미에 어느 한 미국계 연구자가 "그런데 한국은 예외적으로 너무 잘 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왜 그렇죠?" 라고 무심코 던진 질문이 있었습니다. 일본 출신의 한 동료는 코웃음을 치며 "그건 우리가 식민지 시절 깔아준 산업 기반 덕분이죠." 라고 말했고 그 말에 이어 중국인 경제사는 지정학적 행운도 있었지요. 미국이 그렇게 퍼주지 않았으면 남한은 지금쯤 북한보다 나을 게 없었을 겁니다. 라고 응수했습니다. 당시 그 발언들을 들으면서도 저는 별 의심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운도 실력이죠, 뭐 라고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 말에는 솔직히 무지와 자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저 표면적인 조건들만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사건은 의외로 소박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당시 동남아시아 경제 관련 보고서를 준비하고 있었고 그 주된 목적은 20세기 중후반 이후의 산업화 추세를 비교하는 것이었어요. 국가별로 1인당 GDP 성장률의 흐름을 도식화하여 시각화하고 있었고 필리핀, 태국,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몇몇 국가를 중심으로 데이터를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문득 특별한 이유 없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목록에 추가해 보았는데 단순히 동아시아 군집안에서의 비교군을 하나 더 확보해두려는 실용적 차원이었어요. 그 순간만 해도 그것이 제 삶의 궤적을 바꾸게 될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데이터를 불러오고 몇 가지 필터를 적용한 후 엑셀로 선형 그래프를 생성했는데 그중 하나의 곡선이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건 뭔가 잘못된 수치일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때 제가 사용하던 시트에는 종종 셀 수식이 꼬이거나 포맷이 엉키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의심 없이 데이터 오류라고 단정했습니다. 다시 한번 원본 데이터를 확인한 뒤 수식을 정리하고 재출력했는데 이상하게도 결과는 동일했습니다.
한국이라는 이름이 붙은 그래프는 1960년대 초반에는 그래프 아래쪽에서 거의 기어가다시피 하더니 1980년대 중반을 기점으로 급격하게 기울기를 높이며 상승했고 2000년대를 지나면서는 아예 다른 국가들과의 격차를 벌려놓은 채 고공비행을 하고 있었어요. 데이터를 다시 다듬고 시간대를 더 세분화하며 추이를 살펴보았을 때 제 눈은 한순간 멈추게 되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당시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이 성장 정체 혹은 마이너스 성장을 경험했는데 한국은 극심한 하락을 겪고도 불과 2에서 3년 만에 회복세에 접어들었고 2000년대 초중반에는 IT 기반의 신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그 하락분을 빠르게 메웠습니다. 이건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구조 자체가 바뀐 결과로 보였어요. 위기 대응, 산업 전환, 정책 결정, 민간의 유연성 등 무언가 보통 나라들과는 다른 역학이 작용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그래프 하나가 저를 완전히 흔들어 놓은 이후 저는 며칠을 온전히 그 데이터에 매달려 지냈습니다. 점심도 거르고 저녁도 대충 때우며 머릿속으로는 끊임없이 한국의 경제 성장 궤적을 되짚었어요. 도저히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수년간 공부하며 확신해왔던 성장 모형, 국가발전 단계론, 기술 확산 곡선, 심지어 세계은행이 제시한 개도국 발전 가이드라인까지 그 어디에도 한국의 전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마치 경제학의 테두리 밖에서 무언가 다른 방식으로 움직인 것처럼 보였고 그 괴리를 설명하지 못한다면 제 학문적 기반에도 구멍이 뚫릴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래프 하나의 특이한 궤적을 넘어서 지금껏 제가 외면해온 실체에 다가갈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른다고요. 처음엔 약간의 의심 섞인 호기심이었지만 어느 순간 그것은 집요한 탐구로 바뀌었고 저는 한국을 단순한 성장 사례가 아닌 하나의 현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내면에서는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불편한 자각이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었고 그걸 증명하든 반박하든 결국 끝까지 확인해봐야 한다는 압박감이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연구의 첫 단계로 저는 한국의 경제 성장 관련 1차 자료부터 집요하게 파고들었어요. 1950년대와 60년대의 정부 예산안, 기업 성장률, 산업별 고용 분포, 교육 수준의 변화, 수출입 지표 등 세세한 통계를 하나하나 수집하면서 그 기반이 정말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추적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볼수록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 나라는 원유 한 방울 나지 않았고 구리나 철광석 같은 주요 광물도 절대적인 수준에서 부족했으며 초기 산업화 단계에서 필요한 기반시설조차 대부분 전쟁으로 초토화되었던 상태였어요. 게다가 정치적 환경도 그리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내전 수준의 갈등과 정권 교체, 반복되는 쿠데타의 역사 속에서 시장의 예측 가능성이 거의 없었으며 외환 사정도 늘 불안정했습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보통의 국가는 생존을 유지하기도 벅찼을 텐데 한국은 오히려 그 불안정성을 기회로 전환해 1970년대엔 중화학공업을, 1990년대엔 첨단 산업을, 2000년대 들어서는 ICT 산업을 성장시키며 빠르게 고도화된 경제 체제를 구축해갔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기준선 밖에서 독자적인 리듬으로 성장한 나라였어요. 제가 그 분석을 정리해 첫 번째 논문 초안으로 학회에 발표했을 때 저는 솔직히 기대 반 두려움 반이었습니다. 제 의도는 예외적 현상을 분석해 일반적 이론을 재구성하자는 것이었는데 돌아온 반응은 전혀 예상과 달랐습니다. 발표장을 가득 채운 교수들과 연구자들은 표정부터 냉담했고 발표가 끝나자마자 질문이라기보다는 공격에 가까운 논평들이 쏟아졌어요. 한 중국 출신의 경제학자는 이건 그냥 이상현상이야. 통계적 이상값이지 경제학적 설명을 붙이기엔 무리야. 라고 말했고 일본에서 온 교환 교수는 이 나라엔 문화적 요소가 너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에 보편적 모델로 삼을 수 없어. 우리는 경제학을 하잖아. 민속학이 아니라. 라고 조롱하듯 웃었습니다. 그중 가장 날카로웠던 반응은 한국? 그냥 운 좋았던 거죠. 일본이 남기고 간 인프라, 미국의 원조, 그리고 중국이 세계 공장으로 부상하면서 그 틈에서 반사이익을 본 나라 아닙니까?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발언이 끝나자 일부 청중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음을 터뜨렸고 저는 그 자리에 앉아 고개를 숙인 채 손가락 마디를 천천히 접었다 펴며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애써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격분했지만 동시에 그들이 틀렸다고 자신 있게 말할 만큼의 증거와 논리를 다 준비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무력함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순간부터 저는 점점 더 분노보다는 고요한 결심 쪽으로 기울어갔어요. 분명히 뭔가 있다는 직감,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밝혀야 한다는 책임감이 제 안에서 조용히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저는 더는 책상 앞에 그래프나 통계 수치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아무리 정교한 모델과 데이터를 쌓아도 그것이 실제 사람들의 삶과 맞닿지 않는다면 그저 추상적인 해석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연구비를 신청했고 몇 달 뒤 저는 작은 캐리어 하나를 끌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런던에서 출발해 싱가포르를 경유하는 긴 여정이었지만 이상하게도 피로감보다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먼저 찾아왔어요. 아마도 그동안 제가 외면하거나 얕잡아 보았던 한 나라를 마침내 제대로 마주하러 간다는 생각 때문이었겠지요. 비행기는 구름을 뚫고 인천국제공항 활주로에 부드럽게 착륙했고 탑승객들이 조용히 박수를 보내는 소리를 들으며 저는 비행기 창문 너머로 펼쳐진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아침 햇살에 반사되어 반짝이던 유리 건물들, 정렬된 활주로 라인, 공항의 조직적인 움직임까지 처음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저는 예상치 못한 인상을 받게 되었어요.
터미널 내부는 공간 배치부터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까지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었고, 자동화된 출입국 시스템은 일사불란하게 작동했으며 안내 직원들의 정확한 대응과 친절한 미소는 생각보다 훨씬 더 고도화된 시스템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고속도로와 간선 도로의 매끄러운 흐름, 차선에 맞춰 질서 있게 움직이는 차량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보이는 신축 아파트 단지와 공공시설의 디자인은 제가 막연히 떠올렸던 신흥국적 풍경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도착한 서울역은 복합 상업 공간과 문화 공간이 자연스럽게 결합된 형태였고, 역 내부의 상점과 카페, 통신 인프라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다소 당황했어요. 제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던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 구조적 불균형이 있을 것이라는 예측은 처음부터 빗나갔고, 오히려 도시 전체가 안정적인 질서와 효율을 유지하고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서울 시내의 몇몇 산업박물관과 기업 기록관을 차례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국내 대표적인 전자기업이 운영하는 아카이브 전시관이었는데, 입구부터 이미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어요. 전시관 내부는 연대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초창기 공장 설립 당시의 사진과 일지, 수기 노트, 당시 노동자들의 유니폼이 보존된 코너는 단순한 전시를 넘어 진짜 현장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1960년대 후반의 흑백 사진 한 장이 아직도 제 뇌리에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반팔 러닝셔츠 차림의 젊은 남자들이 좁은 작업대 앞에 서서 땀에 젖은 채 부품을 조립하고 있었고, 그 옆에는 칠판에 오늘 목표 생산량 3,000개 라는 문구가 쓰여 있었어요. 노동자의 집중된 시선, 굽은 어깨, 그리고 사진 구석에 걸린 함께 갑시다라는 플래카드는 그 시대를 설명하는 어떤 보고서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곳에서 설명을 맡은 해설사는 당시 작업 환경에 대해 조심스럽게 말해주었습니다. 하루 14시간 이상 서서 일해야 했고, 정규 식사 시간이 정해지지 않아 김밥 한 줄로 하루를 버티는 일이 다반사였으며 감기에 걸린 몸을 이끌고도 출근해야 했던 현실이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저에게는 그 이야기가 가슴 깊이 박히는 듯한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그렇게 험한 환경에서도 서로를 격려하며 일했다는 기록과 고된 하루 끝에 자녀들에게 내일은 더 나은 세상일 거야 라고 말하던 그들의 사진 속 눈빛은 제가 수치로만 보던 성장률의 이면에 있었던 인간의 서사였습니다. 한참을 바라보다가 저는 문득 산업역군이라는 단어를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단어는 영국식 교육을 받은 저에게는 다소 생소한 개념이었어요. 그러나 그날 이후 저는 그 단어를 단순히 산업화 시대의 상징어가 아니라 국가와 국민이 함께 만든 경제적 기적의 상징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단지 공장을 돌린 이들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 마을을 위해, 국가의 미래를 위해 한 몸을 바쳐 일했던 사람들의 집합적 정체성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쟁기념관과 국립중앙박물관을 찾게 되었어요. 단순한 전시 공간이라는 인식보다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겪은 시간의 흔적을 마주하고 싶다는 갈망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숫자로 된 통계나 그래프 속에서는 절대 포착되지 않는 인간적 체온과 감정이 배어있는 흔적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기념관 입구에 들어서자 무겁고 서늘한 공기가 먼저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에어컨 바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탱크와 전투기, 철제 헬멧과 낡은 군복, 그리고 곳곳에 적혀있는 사망자 수와 부상자 통계가 주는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기념관을 나오기 직전 저는 한 작은 영상실에 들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상영되던 다큐멘터리는 실제 전쟁 생존자들의 증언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그중 한 어르신의 말씀이 특히 강하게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먹을 게 없어 나무 껍질을 끓여 먹었지요. 그것도 귀한 식사였어요. 그런데도 아이는 꼭 학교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게 사람이 사는 이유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저는 그 한마디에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을 느꼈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자리에 앉아 한참을 눈을 감고 있었어요. 그 말은 단순히 한 개인의 체험이 아니었고 한 시대를 관통하는 집단적 의지의 상징처럼 다가왔습니다. 그 이후 저는 한국의 정신적 기반이 어떻게 형성되어 왔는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라는 파괴, 가난이라는 굴레, 그리고 그 속에서조차 교육과 미래를 포기하지 않았던 이 나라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단순히 경제 지표로 설명될 수 없는 특별한 에너지였습니다. 그것은 이 나라가 성장의 조건을 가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나라라는 확신으로 이어졌고 저는 그 감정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질문을 조금 바꾸어 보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생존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이 나라는 그렇게까지 하나로 뭉칠 수 있었는가로 말입니다. 그 물음은 자연스럽게 한국의 더 오랜 역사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조선 말기의 의병 활동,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 3.1 만세운동, 그리고 해방 이후의 혼란을 극복해낸 과정 등 한국이라는 국가는 외부 압력과 내부 혼란 속에서도 끊임없이 조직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그들은 흩어지지 않았고 각자의 방식으로 뭉쳤으며 무력함보다는 연대를 선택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나라는 국가가 국민을 일방적으로 이끈 것이 아니라 국민이 국가의 생존 기반을 지탱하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이타성과 공동체 의식은 단지 전통 문화의 일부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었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국민 정신으로 자리 잡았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어요. 함께 살자, 함께 일어서자는 구호는 단지 구호에 그치지 않았고 수백 년간 실제 위기 속에서 반복되며 집단적 유전자처럼 사람들 사이에 새겨졌던 것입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이후 제 연구실의 풍경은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책상 위에는 이제 고전 경제학 이론서 대신 한국 현대사의 주요 인물 전기, 산업화 시기의 노동운동 자료, 새마을운동 관련 사진집 그리고 전쟁 생존자들의 구술 기록이 뒤엉켜 있었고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 아래 그 책들이 고요히 쌓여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매일 새벽처럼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해하기 위해 제가 해온 노력은 어느덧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하나의 탐험이 되었고 그것은 제 경력을 넘어 제 인생의 방향까지 바꿔놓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국제개발경제학회에서 아시아 발전 모델을 주제로 한 특별 세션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발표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깊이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이 경험을 체계적으로 전달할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발표 날짜가 다가올수록 제 마음속에는 긴장과 두려움이 조금씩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받아왔던 조롱 섞인 반응과 회의적 시선이 떠올랐고 과연 이 이야기를 얼마나 진지하게 들어줄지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제 연구노트를 넘겨보며 다짐했습니다. 내가 직접 보고 듣고 느낀 것을 말하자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처음 듣는 진실일 수 있으니까. 발표 당일, 제 발표는 마지막 세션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자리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학자들이 지쳐있는 시간대였고 일부는 발표 도중 자리를 뜨기도 했지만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했습니다. 이번만큼은 기존의 통계, 모형, 경제 구조 분석에만 머물지 않기로 마음먹었고 제가 한국에서 보고 들은 것들을 온전히 이 자리에서 꺼내놓을 생각이었어요. 무대 위에 서자 손이 약간 떨렸지만 동시에 가슴 한쪽에선 이상하리만치 차분한 열정이 차올랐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하나의 숫자나 산업 그래프보다 더 근본적인 물음을 던지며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람이 만든 경제, 그 문장에서 사람이라는 단어에 우리는 과연 얼마나 진정성 있게 집중해 본 적이 있을까요? 그 질문은 조용히 청중을 적셨고 회의장은 차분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이어서 한국이 이룬 압축 성장의 이면을 단순한 수치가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대, 희생, 헌신을 중심으로 풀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한 이야기는 한 시골 마을에서 만났던 어르신의 사례였습니다. 삽과 곡괭이 하나로 흙길을 닦고 지붕을 다시 얹으며 마을을 일으킨 그분의 삶을 말하며 저는 이렇게 덧붙였어요. 그분은 정부가 바꿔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마을을 살려야 한다며 자발적으로 행동하셨습니다. 단순한 개발 계획이 아닌 자기 책임감이 이 나라의 동력이었습니다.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어서 전쟁 직후 폐허가 된 도시에서 아이 하나라도 글을 배우게 하겠다고 텐트 안에 책상과 칠판을 세웠던 부모들의 사례를 들며 저는 말했습니다. 한국의 교육률 상승은 제도보다 정신에서 시작됐습니다. 무너진 벽돌 대신 나무 판자에 글씨를 쓰고 책 대신 기억을 가르친 부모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또한 조선소에서 하루 15시간씩 일한 후에도 기숙사에서 밤늦게 기술서적을 읽고 부품 구조도를 베껴가며 독학하던 청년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기 삶을 바꾸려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 노력은 결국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의 산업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기적이라 부르는 그 곡선의 밑그림은 실은 어둠 속에서 홀로 공부하던 젊은이의 땀이었습니다. 자료 화면에는 산업화 시기의 사진들이 슬라이드쇼처럼 재생되었고 그 중에는 흙투성이 얼굴로 카메라를 바라보는 노동자들의 모습도 있었어요. 저는 일부러 화려한 인포그래픽 대신 흑백 사진과 자필 메모, 손때 묻은 통장 사본과 같은 작은 증거들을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작은 것들이 한 국가를 지탱한 진짜 본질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고도성장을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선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기적이 아닙니다. 전 인류사에서 유례없는 의지의 역사이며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사람만으로 이뤄낸 유일한 성공 사례입니다. 제 목소리는 조금씩 떨렸지만 그 떨림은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문장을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을 예외로 보아야 할 이유를 찾는 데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히려 이 사례를 통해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상상해야 합니다. 기존 이론이 설명하지 못하는 현실이 존재한다면 바뀌어야 할 것은 이론이지 현실이 아닙니다. 강단에서 내려오고 나서야 비로소 제 두 손이 가볍게 떨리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어요. 발표 직후 몇 초간 회의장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정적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생각을 정리하는 진지한 고요함이 있었습니다. 이윽고 한노 교수가 조용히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발표는 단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놓치고 있었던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경제를 구성하는 건 숫자가 아니라 결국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그 뒤를 이어 여러 질문이 쏟아졌지만 그 어조는 이전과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공동체 기반의 경제 발전이라는 개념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했고, 어떤 이는 한국 사례를 아프리카 국가 발전 전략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물었어요. 발표가 끝나고 휴게 공간으로 자리를 옮겼을 때 몇몇 학자들이 제게 다가와 손을 내밀며 감사의 인사를 건넸고 그 중에는 과거 한국에 대해 회의적이었던 일본인 교수도 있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신 발표를 듣고 나니 우리가 너무 쉽게 한국을 단순화하고 지나치게 계산적으로 바라본 게 아닌가 반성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배워야 할 대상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 그 말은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단순한 사과 이상의 의미였고 과거의 시선을 스스로 깨뜨렸다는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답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지요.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을 더 이상 연구 대상이 아닌 인생의 전환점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숫자와 그래프 너머에서 저를 다시 배우게 만든 나라였고 진정한 의미의 현장 기반 경제학을 실감하게 해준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경제학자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그 나라가 보여준 힘과 단단함의 경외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것은 단 한 번도 이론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진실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저 나라에서 살아보고 싶다. 그 이유는 GDP 수치 때문이 아니라 그 땅을 지탱해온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이 너무나 깊고 아름답기 때문이다. 이 사연을 쓰는 지금도 저는 여전히 한국에 대해 배우고 있으며 그 배움은 매번 저의 한계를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은 단지 예외적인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가능성의 지평입니다. 그 나라가 보여준 여정은 제게 있어 학문적 전환점이자 인간적 감동의 연속이었어요. 이 사연을 들으니 한국은 그 누구도 무시하지 못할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한국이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